오빠 몰래 바람펴서 임신까지 한 주제에 우리 엄마 장례식에 와?
사실이 아니야.
결혼하고 우리 오빠 삼 년간 실종 상태인데 그럼 그 애가 우리 집애라고?
일주일 전
며느라, 미안하다. 시집와서 남편 얼굴도 한번 못 보고 게다가 나 병간호까지 하느라 고생했어. 내 아들 냉동정자로 임신 부탁까지 들어줘서 고맙단다. 성공은 한 거야?
어머니, 착상 성공했어요. 조금만 더 버티세요. 손주 안아보셔야죠.
그래, 그래. 정말 고생했다, 며느라. 너같이 착한 애를 만나서 다행이야.
그렇게 시어머니는 세상을 떠나고
할 말 있어? 어떻게 설명할 건데?
아니야, 이 아이는 이 가문의 아이야.
거짓말을 하려면 최소한의 머리라도 굴려. 얼굴도 못 본 남편 애를 어떻게 임신해?
분명 바람 피우고 우리 집에게 떠넘기려는 거지. 우리가 바본 줄 알아?
너 같은 더러운 며느리 우리 가문 망신이야. 당장 꺼져.
여자는 변명할 기회도 없이 집에서 쫓겨나고 한편 남자는 삼 년 만에 집에 돌아오는데
외국에서 진행된 삼 년간의 비밀 프로젝트가 끝났어. 어머니도 보고 드디어 아내도 처음 만나는 거야.
그렇지만 어머니의 장례식을 보게 되고
오빠? 어떻게 돌아왔어? 갑자기 왜 돌아왔지?
무슨 일이야?
오빠 왜 이제야 왔어? 우리 엄마가 오빠 며느리로 들인 여자 때문에 엄마가 돌아가셨어. 엄마 암투병 때 그 여자가 간병하면서 학대했다고. 게다가 바람펴서 임신해놓고 오빠 애라고 했다니까?
뭐라고? 악마 같은 여자 가만두지 않겠어.
한편 여자는 산부인과 진료를 위해 병원에 들르고 그때 남자가 여자를 구하고 둘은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 채 처음 만납니다.
조심하세요. 위험해요.
여자는 다친 남자를 치료해주고 둘은 서로 첫눈에 반합니다.
이 여자가 내 아내였으면.
이 남자가 내 남편이었다면 행복했을까?
남자는 이후에 전화번호를 알아내 여자에게 전화를 하고
이 악마 같은 여자? 우리 어머니 꼬셔서 혼인신고까지 하더니 바람까지 피고 엄마를 학대해서 죽게 해?
누구세요? 혹시 당신은 얼굴도 못 본 내 남편?
착하고 평범한 여자인 줄 알았는데.
이봐요. 삼 년 동안 어디에 처박혀 있었는지 몰라도 삼 년 만에 나타나서 고작 한단 말이 이딴 헛소리야?
그 더러운 애 데리고 당장 우리 가문에서 나가.
이 애는 당신 애야. 당신 냉동정자로 임신한 애라고. 그리고 어머니 임종을 지킨 유일한 사람이 나야.
전화를 끄는 남자는 보관센터에 확인을 하는데
제 정자가 사용된 적이 있나요?
남자의 통화 직후 시누이는 전화를 받는데
뭐라고? 방금 사용 여부 확인 전화가 왔다고? 들키진 않았지? 좋아, 잘했어.
그때 시누이는 여자와 마주치고
잘 만났군. 당장 유산포기협의서에 서명해.
제정신이야? 그런 게 있어?
그 망할 할망구가 유산을 다 너에게 남겼다고.
입 조심해. 당신 어머니에게 할 말이야?
더러운 년 주제에 입은 깨끗하고 싶은 거야? 여기 사인하지 않으면 나갈 생각 마.
여자는 오빠에게 전화를 하고
오빠 빨리 와. 지금 오빠네 병원에 그 여자가 왔어.
뭐라고? 기다려.
두 사람은 여자를 찾고
오빠 저기 저 여자야.
아니 저분은 아까 병원에서 만났던.
남자는 무엇이 진실인지 혼란스러워합니다. 그런데 집으로 도착한 정자보관센터의 우편물을 보게 되고
아니 내 정자가 사용됐었다고?
남자는 진실을 감추고 유산을 가로채려는 동생의 거짓을 알게 됩니다. 이 의사가 모든 걸 바로잡고 아내와 행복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